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 광야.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며 주께서 나를 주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광야 한가운데에서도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그 주님 앞에 반응하며 가능하신 분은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하나님, 여기 제가 있습니다. 다시 태어나게 하는 것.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13절 말씀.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문제가 생길 때만 하는 기도는 급한 불을 끄는 기도입니다. 하지만 매 순간 깨어 하는 기도는 집을 짓는 기도이죠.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고 기도의 깊이가 더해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위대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기도하지 않는 크리스찬은 숨 쉬지 않고 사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호흡이 다한 생명은 곧 죽습니다. 크리스찬에게 기도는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크리스찬에게 기도는 생명을 위한 호흡입니다. 성도는 살아있기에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살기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내 입술의 기도가 이전보다 약해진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해 답답한 분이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큐티 말씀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기도 매뉴얼입니다. 예수님의 기도 매뉴얼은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정리됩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기도의 올바른 자세에 대해 설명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실감나는 스토리텔링을 시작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떡을 빌리기 위해 자신의 친구를 늦은 밤중에 찾아옵니다. 얼마나 늦은 시간이었던지 친구네 가족은 이미 다 잠든 상태였습니다. 심지어 문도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모든 제약 조건을 감수하면서까지 친구에게 떡 세 덩이를 간청합니다. 이에 친구는 그 간절한 상황을 알기에 여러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문을 열어 떡을 건네줍니다. 예수님의 포인트는 바로 간절함이죠. 여러분은 간절히 기도하고 계세요? 간절히 기도하면 포기할 수 없습니다. 간절한 기도에 쉼표는 있어도 마침표는 없는 것이죠. 간절한 기도는 끝까지 기도합니다. 간절한 기도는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합니다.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기도합니다. 간절한 기도는 인과관계를 따지지 않습니다. 간절한 기도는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간절한 기도는 오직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합니다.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조건이 안 좋다고 불평하지 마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오늘 큐티 말씀을 듣는 지금 이 시간이 바로 하나님이 내 인생의 문제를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역사하실 때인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기도의 올바른 방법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기도의 올바른 방법은 오늘의 본문 9절 말씀에 세 가지 동사로 정리됩니다. 첫 번째 동사는 구하라입니다. 구한다는 것은 자신의 결핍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지 못하면 결코 하나님께 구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동사는 찾으라입니다. 찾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자신 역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동사는 두드리라입니다. 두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간구하고 자신 역시 최선을 다한 사람이 인내하는 것이죠. 그런데 기도의 이 세 가지 동사는 바로가기 버튼이 없습니다. 기도의 세 가지 동사는요, 능동적인 의미가 단계별로 더해지는 점층적 구조입니다. 나의 결핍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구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자기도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역시 최선을 다하는 찾는 사람이 인내하며 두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현재 어떤 동사로 표현되십니까? 구하라인가요? 찾으라인가요? 아니면 두드리라입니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기도를 점검하고 더욱 믿음으로 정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기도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의 세 가지 동사가 모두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디 이러한 삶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예수님처럼 기도로 호흡하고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도의 호흡은 기도입니다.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도 내가 살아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찾고 두드리고 구하는 그러한 기도의 세 가지 동사가 회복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기도 생활을 하는 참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